안녕하세요, 딜러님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떤 업무 보시나요?
오늘 제가 백만 원대 차량 출고하려고 하는데요. 고객님께서 운전이 미숙하셔서 제가 운전 연습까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봐봐요. 시동을 걸 땐 요, 요거는 세루 모터라는 게 있어서 시동을 걸 때 요렇게 반 바퀴 정도 돌려주고 여기 안에 그 전자 부분이 나오고 지금 엔진, 엔진은 켜진 게 아니잖아요.
네. 네.
요 상태에서 전기가 들어오게 예열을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서 세로를 살짝, 그럼 시동이 걸린 거예요. 자, 나가봐요. 방향 지시등을 켜주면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한테 내 방향을 알려주는 게 제일 좋다고 했지. 네. 잘하고 있어. 자, 오케이. 차 없다. Let's go. Stop. 봐봐. 이렇게 나올 때 지금은 초행길이라 그냥 나는 아는 길이라 그러는데 지금 이런 큰 기둥이나 벽이 있으면 사람이 튀어나올 수도 있고 애, 여기 애들이 튀어나올 수도 있고 차가 튀어나올 수도 있다는 거 생각을 무조건 해야 돼요.
네.
인지를. 제가 이제 이전 쳐가지고요. 이제 요 등록증 다 이제 고객님 이름으로 마무리해서 이제 이전 완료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전운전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